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팔월 이십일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개역 개정의 말씀으로 시편 백이십이 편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어느 해인가는 매 주일날 유치부 예배에 축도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그 부서의 사역자가 전도사님이셨기 때문에 또 그래도 그 예배에 나온 아이들이 그 아이들도 목사님의 축도를 받았으면 좋겠다 요청하셔서 제가 교육 담당이었기 때문에 매주마다 유치부에 가서 축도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또 다른 해에는 소년부에 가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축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런저런 이유로 그 교회에서 섬기면서 영아부에서 청년부까지 교육부서에 속한 여러 부서의 세대와 아이들과 청년들을 찾아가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어느 아이의 아버지 어머니가 누군지도 알게 되고 좀 더 지나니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누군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대부분 이렇게 조부모님하고 함께 살지는 않죠. 어, 하지만 주일날 교회에 오면 그 아이들이 어, 자신의 할머니와 할아버지 또 이모, 고모 이렇게 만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자신의 엄마 아빠를 아는 또 다른 어른들이 어, 그 자신을, 그 부모의 아이들을 반겨주고 또 대신 돌보아주는 그런 모습도 보고는 했습니다. 어, 그렇게 교회 안에서 한 아이가 자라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 지속적으로 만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느 순간 이 부분이 정말 소중하고 중요하게 보였습니다. 오늘과 같은 사회에서 태어난 우리 아이들, 그 아이들 중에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매주 주기적으로 자신의 부모가 아닌 다른 어른들의 관심을 지속적으로 받고 또 만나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지내는 아이들이 얼마나 있을까? 교회가 아니면 이렇게 요즘 아이들이 자신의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한 주에 한 번씩 만나는 경험을 하고 할 수 있는 데가 과연 있을까? 생각해 보면 학교도 선생님이 일 년마다 바뀌죠. 그 학교도 몇 년이면 졸업하게 되고 다들 흩어지게 되죠.
이렇게 생각해 보면 교회라는 곳이 아닌 다른 곳에서 과연 한 아이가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어, 그러면서도 상당히 우호적인 관계를 경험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에 드라마 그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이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안에 다양하면서 또 상당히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모습이 나오는데 동네라는 게 잘 그려져 있죠. 근데 이제 그런 동네의 느낌도 지금은 많이 사라졌죠. 사람들도 그저 아파트에 살아가는데 한 동에 살면서도 서로를 잘 모른 채 각자 살아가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의 경험이 오늘과 같은 현대사회에서는 매우 특별한 경험의 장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참 재밌게 보았던 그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근데 그 마지막 장면이 참 마음에 짠하게 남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 장면에 보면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었던 아이들이 자라났고 또 그 가정들이 이제 그 배경이었던 쌍문동이라는 그 지역의 개발과 함께 각각 곳곳으로 흩어지는 장면이 나오지요. 아마도 그렇게 우리 사회에서 아이들이 동네에서 교류하고 또 가족 간의 가정들이 서로 오가던 시절도 그렇게 지나가 버린 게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도 현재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오고 내릴 때 잠시 이렇게 눈인사하는 것도 오히려 쉽지 않다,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뛰어노는 아이들의 그 소리도 쉬 듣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교회에 오면 아이들이 밝게 웃고 뛰어다니는 모습 보면 너무 좋습니다. 한 아이가 자신의 엄마 아빠만이 아니라 주변의 교회 다른 어른들의 관심도 받고 미소도 받고 기도도 받고 어, 그런 사랑의 손길도 경험하면서 자라는 모습을 보면 교회가 참 소중한 곳이구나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것, 결국은 우리가 그런 공동체를 참으로 그리워하고 필요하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읽었던 시편 백이십이 편은 시편 중에서 성전에 올라가는 시들로 이렇게 묶여있는 시 중에 하나입니다. 성전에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마다 주요 절기가 되면 자신의 가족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갔었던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곳곳에서 모여와서 함께 하나님께 제사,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억하며 또 서로에게 그 은혜를 함께 나누었던, 그러면서 서로가 믿음 안에서 하나의 가족이고 하나의 공동체임을 경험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그런 시간들을 의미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로 치면 해마다 명절이 되어 가족들이 함께 고향에 돌아가서 부모와 형제들과 친지들을 만나 이야기꽃을 피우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겠지요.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모여서 어쩌면 우리가 고향에서 행하는 것과 또 다른 어떤 행복과 은혜를 나누었던 것입니다. 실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참 소중한 곳이고 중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다윗이라고 하는 왕의 시대를 거치면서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잊을 수 없는 그런 은혜의 장소, 회복의 장소, 평안이 흘러넘쳤던 장소였습니다. 이방 민족들의 위협이 항상 있었음에도 그때에는 정말 가장 놀라운 평안과 번영을 누렸던 때였고요. 국가 내부적으로도 여러 지파가 하나가 되었고 서로 위하면서 견고하게 연결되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서로를 바라보면 듬직했고 신뢰가 갔고 어려울 때 서로 도우면서 그렇게 민족 공동체가 자신들의 역사상 가장 강건하고 번영하고 평안하고 행복했던 시간을 성전을 중심으로 그들이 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 한 번 한 번 경기에서 승리를 경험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광장에 모여서 서로 얼싸안고 기뻐하고 축하, 축하하면서 하나 되었던 경험을 갖고 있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 공의로움을 계속 경험하면서 그렇게 자신들의 하나님을 기뻐하고 자랑스러워하고 그 하나님의 백성됨을 서로 기뻐하고 자긍심을 가졌던 그랬던 시간들, 그랬던 공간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바로 이 성전이라는 것, 이런 신앙 공동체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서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확인해주고 또다시 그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서면서 삶의 확신도 얻고요, 신뢰도 얻고요, 회복과 용기를 얻었던 그런 시간의 장소가 성전이었습니다. 그러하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때가 되어 우리 함께 성전에 올라가자라는 말이 너무 기쁘고 기다려졌던 겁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기쁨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전에 올라가는 기쁨은 왜 생기는 걸까요?
바로 나의 삶이 그곳에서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가서 또다시 나를 아는 형제를 만날 것이고 친구를 만날 것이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 공동체를 만난다는 기쁨과 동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가면 힘들고 때로는 억울했던 나의 삶의 이야기도 들어주고 또 필요한 대로 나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돕는 이들과 지도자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나의 삶을 위해 진정으로 위해주고 기도해주는 형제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정들은, 그리고 지파들은 서로가 잘 짜여진 성읍처럼 견고하게 함께 지어졌던 존재임을 확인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공동체에 내가 속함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안심하고 자랑스러워한 것입니다. 물론 어느 날엔가 그 모든 기쁨과 평강과 희망과 기대가 깨어질 수도 있었겠죠. 누군가 서로를 향한 그런 믿음과 우정을 배신하고 그들로 인해서 관계가 깨어질 수도 있, 있으며 또 지도자가 타락하여서 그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겠죠. 또는 외부의 적으로부터 침략을 받아 그 평강이 심각하게 깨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혹여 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욕심에 따라 다른 우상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신앙의 공동체를 소홀히 여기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그 성전이 무너졌던 때는 바로 그 마지막 이유, 즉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던 길에 지도자도 타락하고 서로를 향한 우정과 믿음도 배신한 일도 벌어졌고 결국 외부의 침략으로 패망하는 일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났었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그 복음 위에, 온전한 복음 위에 더 온전한 신앙의 공동체로서 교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에게 세우셨습니다. 더 온전한 은혜의 예배가 우리에게 허락되었습니다. 예수의 사랑으로 더 깊이 서로를 품고 이해하고 기도하며 하나 되는 신앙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어, 배움의교회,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담임 목사로서 섬기면서 주일에 교회에 오는 성도들을 생각하면 제 마음속에 기대와 또 동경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향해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대가 있고요. 또 성도들이 서로를 향해 마음을 열고 손을 내밀어서 서로 교제하고 위로하고 서로 함께 있음으로 행복해하는, 참으로 삶이 회복되고 살맛나게 하는 것들을 기대하게 됩니다. 동경하게 됩니다. 그런 만남이 더욱더 풍성해질 것을 기도하고 또 이렇게 발견하면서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 더욱더 그렇게 되어가도록 기도하고 있고요. 사랑하고 기뻐하고 또 다가가려고 하고 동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이런 신앙, 신앙 공동체의 놀라운 비밀이죠. 이 기쁨의 비밀과 행복을 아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그 비밀을 알기 때문에 그 기쁨을 더욱 나누고자 애쓰고 섬기며, 그렇게 애쓰고 섬기면서 오히려 행복해 하시는 분들을 발견하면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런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당신에게 오는 사람들을 기뻐하셨고 맞이하셨고 지금도 그렇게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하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는 오늘 시편의 기자가 기도한 것처럼 함께 교회를 위해서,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그 옛날 예루살렘이 참으로 신앙 공동체의 영적이고 정신적인 중심이 되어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교회가, 여러분이 속한 교회가 성도 공동체의 건강하고 행복한 평안의 중심지가 되어서 오는 모든 이들마다 평안을 누리게 하고 삶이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기쁨의 교제를 만끽하며 영적으로 충만해져서 나아가는 그런 공간이 되도록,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렇게 또, 또 다른 영혼들을 초대하여 그들도 나의 형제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고 영혼의, 영혼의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렇게 그런 일이 일어나도록 교회를 세우셨고 당신이 친히 교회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오늘날 여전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 안에서 그렇게 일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꿈꾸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그렇게 기대하고 기도하기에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참된 교회라는 꿈 포기하지 마시고 그 꿈을 꾸며 성령 안에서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신앙의 공동체를 허락하셨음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행하심으로 당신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교회라는 꿈을 꾸게 하시고 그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형제를 사랑하며 영혼과 삶이 회복되어지고 구원이 일어나는 하나님 놀랍고 행복한 기쁨의 장소, 평안의 장소가 되도록 하나님으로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